안녕하세요. 오늘은 금강경의 핵심 중 핵심, 바로 제21분 비설소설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은 분명 말을 하셨는데 내가 설한 법은 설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비설소설분은 금강경 전체 메시지를 압축한 중요한 장입니다. 여기서 부처님은 수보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보리야, 내가 말한 법은말한 것도 아니고 설명한 것도 아니다. 이 한 문장이 바로 금강경의 무자성, 그리고 집착을 끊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부처님은 중생을 깨달음으로 이끌기 위해 말이라는 수단, 즉 방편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궁극의 진리는 말로 완벽히 담을 수 없고 단어가 가리키는 것 너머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합니다. 말은 단지 길을 가리키는 지도일 뿐입니다. 지도 자체가 여행은 아니다. 말은 깨달음을 돕는 도구일 뿐 진리 그 자체가 아니다. 따라서 부처님이 설한 바가 없다는 말은 진리에는 고정된 실체가 없으며 말에 얽매여선 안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말과 개념에 집착합니다. 이 말이 정답인가? 어떤 교리가 더 정확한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나? 하지만 금강경은 말합니다. 집착하면 그것은 법이 아니다. 말에 집착하는 순간 말이 가리키는 깨달음은 보지 못하게 됩니다. 마치 물을 보여주는 손가락을 보며 정작 물은 못 보는 것과 같습니다. 비설소설분의 메시지는 현대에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이나 평온함 같은 감정은 말로 설명한다고 해서 그 본질이 전달되나요? 결국 직접 느껴봐야 합니다. 금강경은 말합니다. 진리는 말의 바깥에 있다. 말은 그저 힌트일 뿐이다. 진리는 머리가 아니라 깨달음의 체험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금강경은 상에 집착하지 말라는 가르침을 반복합니다. 다음에는 제22분 무법가득분을 다뤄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기대해보세요. 오늘도 마음 깊이 감사드리며 공감 가시면 좋아요, 구독으로 합장하여 주세요. 댓글로 마음도 표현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시길 발원드립니다.